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드리운 순심이네.
우와.
2학년짜리 애가 이렇게 다 한 거예요. 이렇게.
오, 아, 신기하다.
이것도 난 얘는 캐릭터를 너무 잘할 것 같아. 이거 봐, 이거.
어, 아.
이렇게. 이거를 표정이 다 달라. 너무 신기해.
<laughs>
이제 시작할게요.
네네.
이게 손님들이 우리 보리빵을 너무 궁금해해. 이걸 사오나 만드나 이걸 직접 하시냐 이렇게 많이 궁금해해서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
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만든다 우리 집에서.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시작할게요.
네.
이게 맨 처음에 이렇게 이거 이스트예요.
뭐예요, 이건? 아, 이스트.
이스트 건조 이스트.
건조 이스트군요.
예.
네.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베이킹 파우더.
아, 베이킹 파우더.
네, 예, 예. 이제 예, 이스트 냄새.
지금 이 냄새가 이스트 냄새인가요? 벌써 빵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설탕.
설탕.
설탕도 한 뭐 조금 한 300g 정도?
네. 300g 정도.
예. 예, 이거 소금 약간, 예, 이렇게 넣고.
소금 약간.
그 다음에 이제 우유.
우유. 우유도 되게 좋은 우유 같은데요?
예, 있는 거 쓰는 거죠, 뭐.
<laughs>
이렇게. 그 다음에 막걸리.
네. 아, 막걸리가 들어가는구나.
예, 여기는 막걸리 술병이에요, 이게.
아, 술빵이니까 술이 들어가야죠.
그래서 이게, 예, 예, 그래서 막걸리가 필수로 막걸리가 들어가요.
아,
이렇게 해서 들어가.
대전 막걸리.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아무거나 발효 생막걸리면 돼. 이제 설탕하고 소금이 녹게 이렇게 젖어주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이거는 보리하고 밀가루하고 6대 4로 섞은 거예요.
아, 보리랑 밀가루요?
보리랑 밀가루 6대 4로 섞은 거예요, 이게.
오. 아, 네.
예.
밀가루가 6인 거죠?
그리고 보리가 6이고 밀가루가 4예요.
아, 보리가 6이고 밀가루가 4.
예, 예.
보리가 많이 들어가네요.
예, 보리 많이 들어가요.
아, 그래서 구수한가 보다.
보리로만 하면 떡이 돼.
네, 맞아요.
예.
빵처럼 안 되고.
이게 빵이 안 되고. 이 농도에 맞춰서, 예, 이렇게 해서 약간 노그름하게.
네. 네. 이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벌써 냄새가, 빵 냄새가, 네.
그지? 예, 막 나죠.
막걸리 냄새랑, 네.
막걸리. 그렇지, 그렇지. 예, 이렇게, 예.
빵 냄새랑 아주 좋은데요?
아침에 바쁘니까 많이는 못 찌고 한 20개, 30개 정도 이제 해.
네. 음,
그래서 손님들 후식 드리고 남는 거 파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은 궁금해 하셔, 손님들이.
아,
이거를 사다가 놓는 건지, 직접 만드는 건지.
이렇게 해고 싶었어. 이렇게 보여주고 싶었어, 손님들한테.
음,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만드는 거라고. 이제 반죽은 이게 다 된 거예요.
네.
이제 발효하는 시간이, 이게 30분 정도 발효 걸리거든요.
아, 네.
발효 시간이.
아, 30분 정도 좀 숙성시켜뒀다가, 아, 요렇게 랩 씌워서 잠깐,
예, 예. 네, 랩 씌워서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와, 슬라임 같아. 기포가 이렇게 막 뽕긋뽕긋하게 있어요.
예. 약간 바람을, 공기를 빼주고, 이 빵을 이제 콩을 위에다 이렇게 뿌려.
음, 음, 네. 우와. 완두콩인가요? 완두콩이랑 울타리 강낭콩 맛있을 것 같아요.
완두콩하고 울타리 강낭콩하고. 네. 맛있어. 이따 후식 줄 거예요.
아, <laughs> 뚜껑은 따로 안 덮어도 돼요?
먹어볼 수 있어요. <laughs> 됐어. 이제 덮여야지.
그냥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뚜껑 이제 이렇게 해서, 예, 덮어서 이렇게 찌면 돼.
아, 여기서 그냥 칼로 썩썩.
이렇게 칼로 이렇게.
이 질감이 약간 띠용띠용 해가지고 <laughs> 재밌는 것 같아요.
응. <laughs> 이렇게.
단면이, 우와.
먹음직스럽지.
네. 이거 한 조각이 얼마씩이에요?
5,000원씩. 응, 5,000원씩 팔고.
5,000원씩. 밥 먹고 집에 가면서 하나씩 사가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많이 사가요. 많이 사가요.
네.
응. 그래서 한번 이제 선물로 줄게. 이제 가면서 먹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따뜻한 걸, 예, 가서, 가면서 같이 사장님들하고.
<laughs> 네. 우와.
여기다 그랬구나. 아우, 어떡해. 아파서. 어떡해.
어.
아파서. <laughs>
삼색이네.
체다.
체다예요?
왜 체다? 치즈 같다고 체다래.
음, 음.
제가 진 거야, 하연이가. 어떡해. 너무 귀여워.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드리운 순심이네.